머니방이 주목한 부동산 뉴스 팔월 머부뉴 시작하겠습니다.
머니방이 주목한 부동산 뉴스 팔월 머부뉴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 참여자들이 여의도 재건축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의도는 서울시의 여의도 금융허브 구상에 맞춰 오십 층 이상 금융중심지 특화형 주거단지로 밑그림을 그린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의도 스카이라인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 같은 관심사는 건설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건축 시공사가 되기 위한 각축전이 여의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의도 일 호 재건축으로 꼽히는 한양아파트의 경우 수주 입찰을 시작했습니다. 여의도 한양아파트는 기존 오백팔십팔 가구가 재건축을 통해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오십육 층 다섯 개 동 구백육십오 가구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여의도 열여섯 개 재건축 단지 중에서 가장 사업 속도가 빠른 단지죠. 여의도 재건축을 선점한다는 차원에서도 건설사 입장에서 중요한 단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양아파트의 경우 현대건설과 포스코 이엔씨, 삼성물산 건설사업부가 각축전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과 포스코 이엔씨는 각자 프리미엄 브랜드인 디에이치와 오티엘을 도입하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현대건설은 특화 설계, 포스코 이엔씨는 합리적인 공사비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이 밖에 공작아파트, 대교아파트 등 여의도 재건축 단지들이 시공사 선정을 올해 안에 할 예정입니다. 천지개벽할 여의도에 과연 어떤 건설사들이 깃발을 꽂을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네, 서울 아파트값이 반등한 가운데 향후 시장 움직임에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은데요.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 오를 만큼 올랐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같은 상황에서 전세가와 집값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입주 물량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특히 그동안 공급이 많지 않았던 강남권에 대규모 입주 물량이 쏟아집니다. 네, 강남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죠. 당장 팔월에는 서초구에서 래미안 원베일리가 입주를 시작합니다. 삼천여 가구의 대단지인데요. 네, 서초구에서 천 가구 이상 대단지가 입주에 나서는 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서초그랑자이 이후 이 년 만입니다. 네, 강남구 개포동에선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가 십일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무려 육천칠백여 가구 대단지인데요. 네, 이들을 포함해 서울에선 올해 하반기 만여 가구가 집들이에 나섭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사 퍼센트 늘어난 물량입니다. 네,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전세가 하락세가 둔화된 상황에서 하방 압력이 커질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반대 의견도 있는데요. 내년 서울의 입주 물량이 매우 적습니다. 네, 특히 강남권에선 송파구에서만 육백여 가구가 입주를 시작합니다. 네, 이 때문에 전세값 하락세는 일시적인 현상에 그칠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서울의 입주장 속에서 입주권과 분양권을 눈여겨봐야 한다는 전망도 나오는데요. 분양가가 높아지면서 입주를 앞둔 입주권이나 분양권의 매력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입주권과 분양권은 세금 때문에 매도할 요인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서울의 입주 물량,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지금까지 팔월 머부뉴 인대맨 길해성 기자였습니다.
머니맨 송준영 기자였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돈줄의 길목을 지켜드립니다. 머니방위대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